내 나라가 아무리 잘 나간다, 강대국이다, 주변 지역을 다 정리했다 하더라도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되는 그런 곳들이 있습니다. 보통 이런 곳들은 맵 자체가 아주 흉악한 곳이 대부분이죠. 대표적으로 이제 게릴라의 고장 베트남이 있고 카프카스 산맥 여기나의 페르시아의 그런 속담이 있다고 하죠. 왕이 미치면 카프카스로 전쟁하러 간다. 아, 그리고 최근에 지구 최강대국 미국이 지지치고 철수하는 곳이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일명 제국의 무덤이라고 불리는 악명 높은 곳이죠. 파미르 고원을 세계의 지붕이라고 하잖아요. 이 파미르 고원에서 뻗어나온 크고 아름다운 산맥들, 이 줄기들을 힌두쿠시 산맥이라고 하는데 페르시아어로 힌두쿠시는 힌두인들의 무덤이라는 뜻입니다. 섬뜩하죠? 이곳은 고대로부터 페르시아의 영역이었고 조로아스터교의 발상지이기도 한데요. 후에 불교가 들어오면서 매우 흥하게 됩니다. 알렉산드로스의 페르시아 정복 이후로 그리스계 왕국이 세운 하면서 그리스 문화와 불교 문화가 퓨전된 간다라 미술이 탄생하는 배경이 되기도 했죠 7세기에 이슬람교가 들어오면서 불교는 자취를 감추고 트르크계 유목민들도 대거 유입되면서 트르크화가 진행됐지만 힌두쿠시 산맥에 대대로 살아오던 페르시아계 토착 민족들은 명맥을 이어갔는데요 11세기부터는 이들을 아프간인 이들이 사는 땅을 아프가니스탄으로 부르게 됐습니다. 그러다 13세기에 몽골군이 쳐들어오죠. 몽골의 본국이 한바사로 걸려서 가루가 됐던 호라즘 제국. 호라즘의 왕자였던 잘랄우딘이 마지막까지 몽골에 맞서 투쟁을 한 곳이 바로 아프가니스탄이었습니다. 극한의 산지와 절벽으로 이루어진 지형을 이용 몽골군에게 대패를 안겨주게 되죠. 결국 호라즘은 멸망했지만 몽골도 아프가니스탄 남부까지 확실히 점령하는 건 그냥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 아프가니스탄은 이후 티무르 제국과 무굴 제국을 거쳐서 이란의 사파비 왕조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아프간인들은 사파비 왕조에 오히려 반란을 일으켜 이란 본토까지 침공하며 역관광을 시전해요 이란 쪽 세력과 아프간 쪽 세력이 엎치락뒤치락하다가 아프간 계통의 두라니 왕조가 들어섰죠 오늘날의 아프가니스탄이라는 개념이 어느 정도 형성되기 시작한 것도 이때쯤부터입니다. 현대 아프가니스탄 인구의 주류를 차지하는 파슈툰족이 아프간인들의 직계 후손들이거든요. 한편 북쪽에서는 러시아가 새로운 강자로 부상 중이었습니다. 서유럽 국가들처럼 바다로 진출하기 위해 얼어붙지 않는 항구, 즉 부동항을 찾아 동서남북을 다수시고 다니는 중이었어요. 러시아가 대양 진출을 하려면 오스만 제국을 통과해서 지중해로 나가거나 시베리아를 건너서 극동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중앙아시아를 접수하고 인도양으로 나가야 됐는데 바다 하면 이제 영국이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러시아에 대한 견제를 시작합니다. 지중해에서는 오스만 제국 극동에서는 일본을 지원해서 탱커 역할을 맡겼죠. 이제 인도양 방향만 막으면 되는데 남한테 대리전 뛰어달라고 하면 되는 다른 지역과는 달리, 러시아가 인도양으로 비집고 나온다? 그럼 영국의 보물창고였던 인도가 위험해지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이미 중앙아시아 북부를 평정한 러시아. 영국은 중간지대인 아프가니스탄을 공격해서 친형 정권을 세우기로 결심합니다. 당시 아프가니스탄은 바라크자이 왕조가 두라니 왕조를 몰아내고 아프가니스탄 아미르국을 세운 상태였는데요. 영국은 이전 왕조였던 두라니 왕조를 복구시킨다는 명분으로 쳐들어왔죠. 영국은 1839년 칸다하르와 카부를 점령하며 마라크자이 왕조를 무너뜨리는 데 성공했지만 아프가니스탄은 일단 점령한 다음부터 전쟁 시작입니다. 1841년 겨울, 깎아지른 절벽에 눈까지 내리는 상황에서 대대적인 봉기가 일어나게 되어 지형이 지형인지라 파슈툰족 전사들은 저격의 명수였습니다 유럽에서는 일찍이 도태돼버린 화승총을 갖다가 보이지도 않는 곳에서 뚝배기를 깨버리니 파불에 주둔하던 700여 명의 영국군과 3800여 명의 인도 용병들은 퇴각하다가 힌두쿠시 산맥의 유령이 됩니다 도중에 영국군은 그냥 항복할 테니까 안전하게 탈출하게만 해줘 하면서 협상을 제안했는데요 아프간 측은 일단 오케이 해놓고 탈출하는 영국군을 뒤통수 쳐서 군인 4,500여 명, 민간인 12,000여 명을 추가로 힌두쿠시에 묻어버리죠. 질릴대로 질린 영국군은 일단 철수를 했으나 1878년 4만 대군을 동원하여 다시 침공을 해왔습니다. 러시아의 도움을 요청하러 가던 시에르 알리 왕이 끝내 죽어버리면서 구심점이 사라지고 이번에는 영국의 승리로 전쟁이 마무리됐죠. 전투민족 파슈툰족의 강력함을 여러모로 경험한 영국은 영국령 인도 제국과 아프가니스탄 사이의 국경선을 제맘대로 그어서 파슈툰족의 세력을 둘로 쪼개버리고 아프가니스탄은 보호국으로 만들었습니다. 직접 통치는 자신 없으니까 최대한 피해 안 보면서 러시아와의 완충. 지대를 만든 것이죠. 크림 전쟁으로 지중해에서 길막당하고, 러일 전쟁으로 극동에서도 길막당하고, 여기저기 영국 아바타들한테 다 털린 러시아는 영국의 아프가니스탄 지배권을 인정하고 대신 페르시아를 남북으로 나눠먹으면서 오랜 경쟁을 일단락시키게 됩니다. 그러나 1차 세계대전으로 영국이 힘 빠지자 아프가니스탄에서는 바로 봉기가 일어났어요. 영국이랑만 벌써 세 번째 전쟁이죠? 1차 대전에 힘다쓴 영국은 이듬해인 1919년 아프가니스탄을 독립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드디어 독립을 쟁취한 아프가니스탄 왕국 무하마드 자히르 샤의 지세 아래 40여 년간 유례가 없는 평화를 맞이하며 꾸준히 근대화와 개혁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제국주의가 끝나자마자 냉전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위쪽에 소련이 있어요. 북쪽의 튀르크인들은 진작에 공산화 완료돼서 소련의 구성국들이 돼 있고 아프가니스탄 내부에도 1965년 인민민주당이 만들어져 공산주의의 새를 불리고 있었습니다. 결국 1973년 친소련파 왕족 다우드 칸이 쿠데타를 일으켜 왕정을 엎어버리고 5년 뒤인 1978년에는 인민민주당이 재차 쿠데타를 일으켜서 바우드 칸도 5년 만에 끔살당해요. 아프가니스탄에는 공산주의 정부가 들어서게 됩니다. 근데 진짜 타이밍이 기가 막힌 게 같은 해 바로 옆나라인 이란에서는 반대로 이슬람 혁명이 일어나요. 아프가니스탄도 여기 자극받겠죠? 그 이름도 유명한 반공 이슬람 게릴라 무자헤딘이 등장하며 내전이 시작됐습니다. 이슬람주의의 불길이 소련까지 튈 수도 있는 상황. 1979년 소련은 군사 고문 등을 파견하여 아프가니스탄 정부군을 지원했지만 별 효과가 없었어요. 소련은 결국 아프가니스탄을 전면 침공하기로 결정. KGB를 투입하여 초장부터 대통령을 암살해 버리고 순식간에 권을 뒤바꿔 버렸죠. 하지만 역시 전쟁은 이제부터 시작. 무자헤딘의 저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맵이 너무 사기라서 소련 기갑부대도 디버프 잔뜩 먹고 결국 강제로 보병전 해야 되는데 본투비 스나이퍼 무자헤딘들이 100년 전 영국군한테 했던 것처럼 화승총으로 뚝배기를 깨는 거죠. 사실상 소련판 베트남 전쟁이었어요. 이거 도대체 뭐랑 싸우는지도 모르고 전쟁은 장기화됩니다. 거기다 적의 적 뭐다? 나의 친구다. 미국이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 무자헤딘을 지원합니다. 영국이 듀랜드 라인 그으면서 파슈툰족을 반으로 나눠놨죠? 파슈툰족 나머지 절반 이상이 파키스탄에 있는데 얘네끼리는 국경이고 뭐고 없거든요. 그래서 파키스탄을 통해서 무기를 엄청나게 지원을 해줘요. 9년간 막대한 돈과 인명을 쏟아붓고도 얻은 게 없는 상황. 소련은 1989년, 결국 전면 철수합니다. 2년 뒤에 소련이 망하는데, 여기서 삽질만 안 했어도 몇 년은 더 가지 않았을까 싶네요. 이런 헬게이트 속에서 탈레반이 탄생합니다. 오랜 내전과 소련과의 전쟁에서 차고 넘쳤던 전쟁 고아들을 데려다가 사이비 교리를 주입해서 광신도로 훈련시키는 흉악한 군벌이었는데 얘네가 1996년 카불을 장악하면서 아프가니스탄의 정권을 접수해 버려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슬람 공화국을 선포하고 대통령을 공개 처형했죠. 엄격한. 이라고 쓰고 사입이라고 읽는 종교 정치를 시행해서 탈레반이 집권한 지 24시간 만에 전국의 여학교가 모두 폐쇄됐을 정도였습니다. 소수민족과 소수종파에 대한 탄압, 여성들에 대한 탄압은 기본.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나 취미 생활 하나하나까지 모두 금지하며 막장 통치를 시행하고 심지어 2001년에는 1,500년 전 만들어진 거대 불상 바미안 석불을 다이너마이트로 폭파시키면서 같은 이슬람 국가들마저도 손절치게 만드는 역대급 트롤 짓을 해요. 그리고 그해 미국에서 그 사건이 일어납니다. 노딱 때문에 여기까지만 설명하겠지만 뭔지 아시죠? 독립 이래 최초로 본토를 공격당한 미국은 말 그대로 극대노해서 이 사건의 주모자였던 오사마 빈 라덴을 찾으려고 혈안이 돼 있었는데 알고 보니 탈레반이 이 녀석을 숨겨주고 있었던 거예요. 미국 좋은 말할 때빈 라덴 내 노으라고 했겠죠? 이때 심지어 북한도 미국한테 이거 내가 한거 아니다 진짜 아니다 하면서 벌벌 떨었는데 탈레반 이 녀석들 미국한테 그냥 배째라고 나와버려요. 2001년 10월 결국 극대노 상태의 미군이 아프가니스탄으로 쳐들어왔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이 아무리 극한 환경이라고 해도 지구 최강대국이자 극대노 버프까지 받은 미국에게 탈레반은 한 달도 못 버티고 박살이 나죠. 그러나 소련과 마찬가지로 전쟁은 지금부터였습니다. 소련이랑 싸우라고 뿌렸던 미국제 무기가 이제는 미국을 겨누게 된 거예요. 미국의 생각과는 달리 민주정부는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했고 빈라덴도 놓쳤어요. 거기다 2003년부터는 이라크 전까지 동시에 수행하면서 멀티태스킹이 제대로 안 됐죠. 처음에는 미군을 환영했던 아프가니스탄 사람들도. 점차 미군에게 등을 돌리면서 소련 때 그랬던 것처럼 미군도 대체 뭐랑 싸우고 있는지 모르겠는 늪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탈레반 대신 세워진 신정부도 너무 부패하고 무능해서 민심을 얻지 못했고 거기다 2010년대 후반에는 탈레반과 또이또이 한 녀석들인 IS까지 들어와서 아프가니스탄은 뭐 이도저도 아닌 말 그대로 개판 5분 전이 되어버렸습니다. 거의 20년 가까이 전쟁을 끌어왔던 미국은 결국 2020년 탈레반과 협상을 하여 아프가니스탄에서 단계적으로 철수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사실상 베트남 전쟁처럼 돈과 피만 쏟아붓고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2021년 실제로 미국의 철수가 시작되고 아프가니스탄은 다시 탈레반의 손에 넘어가고 있습니다. 미군이 철수하고 나면 아프가니스탄은 다시 탈레반의 손에 들어갈게 불을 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미군이 좋든 싫든 잠시나마 자유를 맛보았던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은 다시 사이비 집단 탈레반의 폭정 아래서 신음하게 되겠죠 당대의 강대국들이 모두 건드렸다가 매운맛을 보았던 아프가니스탄 다음은 누구 차례일까요? 아마도 중국이 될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영국이 파슈툰족 쪽에 놓으려고 그어 놓은 선이 지금의 아프가니스탄과 파키스탄의 국경선이거든요. 그런데 이 국경을 따라서 와칸 회랑이라는 좁다란 아프가니스탄 영토가 동쪽으로 삐죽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국경을 맞대고 있는 또 다른 나라가 바로 중국이거든요. 탈레반이 장악하게 될 아프가니스탄 그리고 이슬람교의 영역인 중국 서부지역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득하기만 합니다. 아프가니스탄의 평화와 공존을 바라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해적단의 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